이슬비묵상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지혜는 마음에 머문다 라는 말씀으로 잠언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혜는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에 머뭅니다. 그 마음에 신뢰와 평안을 주고 선을 계획하고 정의를 실천하는 힘을 제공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돈을 숭배하는 사회에서 가난한 사람은 멸시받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부자의 친구가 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회는 가난한 사람을 존중합니다. 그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귀한 형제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소유나 지위로 사람을 달리 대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나라의 품격은 정의, 다시 말해서 체, 체데크입니다. 정의의 반대편에는 죄가 있습니다. 이웃을 멸시하는 것이 죄이고 가난한 사람을 존중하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정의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며 통치자의 의무입니다. 공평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이루기 위해 나는 지금 어떤 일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주님을 대하듯 타인을 존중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